대통령 저렇게 일하는 모습 보면서 옆에서 지켜보면서 안타까워가지고 기자랑 밥 먹으면서 우는 모습을 보면서 야 진짜 대통령이 너무 외롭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저도 처음 봤어요. 그런 공무원들을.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 김정관 산자부 장관이라든가 그리고 우리 그 정책수석 같은 양반 너 정말 열심히 하시거든. 그리고 대표적인 게 위성락 안보실장이에요. 위성락이라는 사람 별로 여러분들 모르셨을 텐데 실제로 대미관계에 있어서 정말 많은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미국 통이잖아요.
예? 그런데 일각에서는 뭐 동맹파, 자주파 뭐 이러면서 계속 자꾸 그걸 갈등을 부추기는데 대통령이 신경을 안 써요. 동맹파건 자주파건 대통령이 정작 신경을 안 쓰고 있다면 그럼 됐잖아. 근데 계속 흔들어요. 그런 와중에 제가 사실 뭐 김어준 씨에 대해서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완전 가짜 뉴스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잡아야 됩니다. 지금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뭐 선거 국면 뭐 합당 이것 때문에 광인 모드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미쳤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정신을 못 차리면 별거 아닌데 매몰된다. 그러니까 절차 뭐 이런 것 때문에 매몰돼 있다. 니들이 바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진짜 중요한 문제를 놓치게 만든다는 겁니다. 진짜 중요한 문제가 뭐냐 봤더니 예를 들면 위성락 안보실장이 지난 주말 인터뷰를 얘기해요. 경향신문 인터뷰인데 저 다 봤습니다. 문장 다 외워요. 워낙 중요한 얘기고 이미 대통령이 계속 하던 말을 위성락이 신문을 통해서 공개한 거야. 뭐냐면 지금 트럼프가 15%에서 25% 올리는 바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있잖아요. 근데 결국 그게 트럼프가 봤을 때는 우리 국회가 충분히 지금 180석을 가지고 있는 거여 국가인데 이거 통과 안 시키는 게 지금 태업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입법 속도가
트럼프는. 어? 이 당청 간의 관계를 모르니까. 그래서 원래는 핵잠수함 관련해가지고 지금 안보 협의를 해야 되는데 안보 협의팀이 안 오고 있다. 관세 문제 때문에. 라며 위성락은 대통령의 뜻을 받아서 관세 관련 입법 좀 빨리 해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김어준 씨는 자주파 동맹파 내분이 일고 있고 관세 협상팀을 위성락이 공격하고 있다. 결국 이건 대통령을 때리는 거거든요. 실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미쳐가지고 미쳐 날뛰는 바람에 위성락 같은 이런 인터뷰의 문제점을 모르는데 내가 지적해줄게 그러면서 미국 안보협상팀이 연초에 한국에 왔어야 되는데 관세 협상이 무너져 못 왔다는 취지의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거 대통령 뜻입니다. 그런데 이거 민주당에서 문제를 삼았어야 합니다. 어?
이런 쓸데없는 것 때문에 지금 이거 온갖 잡다한 것 때문에 너희들의 욕망 때문에 이걸 못 보고 있는 거야. 내가 가르쳐줄게 그러면서 관세협상팀에 잘못된 것처럼 들리게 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면서 이제 동맹파 자주파 얘기를 해요. 자주파 동맹파가 있는데 서로 지금 싸우면서 동맹파가 위성락은 동맹파야. 그런데 이제 그 갈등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자주파가 잘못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뉘앙스를 풍겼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게 옛날에 잘하던 음모론을 제기하는 거예요.
본인이 욕망이라고 지정하면 그런 상황이 욕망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서 대통령을 가장 가까이서 보좌하면서 국익을 최우선으로 해야 되는 안보실장이 취한 인터뷰 태도냐라며 정당이 이거는 문제를 삼아야 된다. 이 바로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잠시 뒤 NSC에서 내가 다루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른 데 정신이 팔리니까 니네 이런 거 놓치고 있는 거야 라면서. 근데 이거는 전형적으로 청와대 내부 사정을 취재하지 않아서 모르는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근데 그 정도 스피커면 적어도 자기가 모르는 사안에 대해서 팩트가 아닌 왜곡된 정보로 코멘트를 하면 정말 대통령이 흔들흔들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제가 정말로 김어준 씨의 방송에 처음 출연을 해서 스피커로서 많은 사람들한테 상황을 알려주셨고 그 부분은 너무너무 고마워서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말씀하시는 상황들을 이렇게 몇 가지를 짚어보면 문파, 명파, 파 갈라서게 하지 마라. 갈라치기다. 본인의 기준에서 양쪽이 그렇게 의견이 분분하면 갈라치기 세력이라는 발언을 하는 것 같고 이건 내 기준에는 갈라치기여야 돼. 이건 지금 갈라치기 얘네가 내부에서 하고 있는 거니까 내가 양비론으로 양쪽을 나눠주겠어 하는 선민의식은 좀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침 시간에 동접자 20만 이상 30만 가까이 보는 대형 스피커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진실로 다 정화돼서 나오는 거구나라고 그냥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기도 했고 지적하고 싶은 부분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합당 찬반, 찬성 반대 가지고 문제 삼는 것부터가 문제야 라고 처음부터 프레임을 잡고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만한 권력 다툼의 욕망이 보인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청와대에서 이성윤 의원이 전모 변호사 특검으로 추천한 것 때문에 사실 완전히 뒤집혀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캄 다운 했거든요. 당청 간의 어떤 그 조화로운 관계를 보여주려고. 근데 완전히 대통령을 엿먹이려고 했다 정도 수준이 아니라, 아니 저렇게 기본적인 성향 파악과 능력 파악도 안 되는 상황에서 특검을 임명하면 지난번 김건희 특검처럼 개망신 될 텐데 지금 오늘도 계속 무죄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나를 이렇게 그냥 우습게 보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정말 이래서 큰일 나겠구나 하는 인식을 한 거예요, 지금 청와대가. 자, 그런데 어제 이성윤 의원을 거의 한 30분 이상 정도 출연시켜가지고 계속 해명을 들어주고 최종적으로 아,
문제가 없네요, 뭐.
문제 없는데 청와대가 괜히 난리를 쳤네. 충분히 추천할 만한 사람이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더라고요, 김어준 씨가. 그래서 아, 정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 친구가 그런 생각이 들고, 더구나 지금 3월부터 5월 사이에 6개 대도시를 돌면서 지금 나꼼수 컴백 쇼를 하겠다는데 거기 지금 조국 대표를 함께 참여시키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성윤 의원님도 이 부분은 다시 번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명분이 윤석열 정부, 윤석열 검찰에서 핍박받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정의로워. 거기서 좀 벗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윤석열도 박근혜 정부에서 핍박받아서 그거 이겨내서 상징적으로 탄생한 민주진영에서 호응 굉장히 많이 받던 검사였어요.
아니 근데 그 말도 믿을 수가 없는 게 반윤으로 찍힌 사람을 윤석열 정권의 기획수사를 진행하는 그 팀에다가 미쳤습니까?
중앙지검 검사 출신
김성태가 변호인으로 수임하게?
김성태가 수임 안 했겠죠.
그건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자, 뉴스공장 얘기를 너무나 오래 하게 되는데 하나 좀 관련된 사안을, 중대한 사안이 있어가지고 보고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김어준 씨가 오늘 오전 방송에서 대통령 경호 엠바고를 파기를 하는 일이 발생을 했어요. 대통령이 되게 역점 들여서 지금 해외 순방 일정을 짜고 계신데 그거는 이제 출입 기자들은 알고 있습니다만 엠바고입니다. 매우 중요한 사안이죠. 경호가 걸린 문제고 그다음 대한민국 국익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선후관계라든가 일정 잡는 데 있어 되게 정치적인, 외교적인, 안보적인 고려를 하시는 부분이거든요. 근데